오늘은 에픽게임즈 무료 배포를 포함하여 할인 게임 스물다섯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영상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피어 더 스포트라이트. 섬뜩한 분위기로 입소문을 탄 심리 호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방과 후 학교로 몰래 숨어 들어간 바비안과 에이미는 죽은 영혼과 대화를 시도하고 그때부터 상황이 이상하게 흘러가며 탈출을 위해 퍼즐을 풀고 스포트라이트를 피해야 합니다. 클래식한 장르의 오마주 같은 퍼즐을 풀면서 구십 년대 스타일의 공포스러운 지옥으로 변한 고등학교를 탐험하며 레트로 아트 스타일과 긴장감을 주는 음향 디자인, 그리고 과거를 떠올리게 하는 배경을 통해 공포 장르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피 튀기는 잔혹함 대신 감정과 심리로 압박하는 공포 게임이니 죽은 영혼과 대화를 시도해보는 공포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타이탄 퀘스트 투. 고대 그리스 신화를 배경으로 한 액션 RPG의 후속작입니다. 플레이어는 여러 개의 mastery 중 두 가지를 골라 스킬에 다양한 모디파이어를 장착해 개성있는 빌드를 창조하실 수 있습니다. 몬스터들이 팀을 이루거나 후퇴, 그리고 기습 등 전술적 움직임을 보여 전투의 재미를 더해주고 숨겨진 보물과 사이드 퀘스트 등 탐험의 재미가 풍부합니다. 원작의 정서를 온전히 계승하면서도 적절한 신선함이 있으며 시각적으로 매우 아름답고 향수를 자극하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원시원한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고 그리스 분위기와 탐험 요소가 매력적이니 깊이 있는 탐험과 전투 전술, 그리고 유연한 캐릭터 빌드 시스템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블랙스미스 마스터, 중세시대의 대장간을 운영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단순한 무기 제작을 넘어 사업 확장, 지원관리, 자원 채굴 설계 등 폭넓은 경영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작은 대장간을 시작으로 점점 규모를 키워 중세 마을 최고의 장인이 되어가는 과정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무기, 방어구, 도구, 보석 등 수십 가지 카테고리의 제품을 제작할 수 있고 미니게임 형태의 제작 과정을 즐겨보실 수 있으며 설계도를 개선하거나 맞춤형 제품들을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직원 고용과 훈련을 통해 업그레이드도 가능하고 아기자기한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영 시뮬레이션을 좋아하시고 자동화보다는 플레이어가 직접 관여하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 죽은 아내로부터 온 편지를 계기로 추억의 거리인 사일런트 힐을 방문한 제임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서바이벌 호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레이 트레이싱 등의 기술을 활용하여 보다 리얼하고 현장감 있게 표현되었으며 마치 게임 속에 있는 듯한 soundscape로 높은 몰입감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명작으로 꼽히고 있는 게임 중 하나이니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리미트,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소울라이크 액션 RPG입니다. 불사의 기계 병종 알리사로서 도시 유적을 탐험하며 희망을 찾아가는 내용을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어두운 배경을 가지고 있고 전략적인 전투와 패링 시스템이 도전적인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소울라이크 장르에 익숙하지 않은 플레이어에겐 높은 난이도로 좌절감을 줄 수 있으며 다소 아쉬운 볼륨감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픽과 모션 등 기본기가 탄탄하고 최적화도 잘 되어 있으니 소울라이크에 도전해 보고 싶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도전을 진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타클리스모, 자원관리와 공성 및 방어를 하는 전략 디펜스 게임입니다. 스토리에 어울리는 다크 판타지 풍의 그래픽이 특징이었고 벽돌을 쌓아 요새를 지어 웨이브를 막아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군사력과 건설 능력을 키우는 데 필요로 한 필수 자원을 확보하고 창의적인 전략을 짜 방어시설을 설계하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전략 디펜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카타클리스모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비욘드 디 아이스 팰리스 투, 사슬에 묶였던 왕이 부활하여 빼앗긴 왕좌를 찾기 위한 액션 게임입니다. 체인을 활용해 공격 끌어오기 벽이나 고리에 연결해 이동할 수 있으며 적을 처치하고 보스를 상대해 점차 능력을 개선해 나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테마 구역이 존재하고 각 구역마다 분위기나 적들이 달라 탐험의 재미가 있습니다. 픽셀 아트 스타일로 복고적인 느낌을 살리고 있으며 어두운 판타지 분위기가 잘 어울리고 음악 또한 옛날 명작 플랫폼 분위기에 맞게 잘 구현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난이도가 높다는 평가도 있으니 옛날 스타일로 구현된 액션 플랫포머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시드 마이어의 문명 세븐, 전작으로부터 구 년 만에 선보이는 시리즈로 화려한 수상 경력을 가진 전략 게임입니다. 역사의 수많은 위대한 전설적인 지도자 중 한 명이 되어 통치하고 인류가 진보한 각 시대의 제국을 대표하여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보실 수 있습니다. 개선된 전쟁 시스템과 추가된 스토리 요소로 게임의 매력을 높이고 있지만 출시 당시 호불호가 극히 갈리고 있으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패치가 업데이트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시리즈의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시스템과 변화를 도입하여 신선한 경험을 제공하고자 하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으니 기대에 부합하는지에 대해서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킬러 프리퀀시, 천구백팔십칠 년 미국 서부의 시골 동네 갤로스 크릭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라디오 진행자가 되어 미스테리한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살인마로 인해 마을은 경찰이 출동할 수 없는 상태이며 주인공의 라디오 스테이션으로 구백십일 번호가 연결되어 밤중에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의 전화를 받고 이를 도와줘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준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호러 어드벤처 게임이니 할만한 호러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셨다면 킬러 프리퀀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킹덤 컴 딜리버런스 투. 십오 세기 중세 유럽을 배경으로 제작된 오픈월드 RPG입니다. 전작의 주인공인 대장장이의 아들 헨리의 이야기를 이어가며 전작보다 더 퀄리티를 높여 만든 명작입니다. 일 인칭 시점의 전투로 숙련도가 조금 필요로 하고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퀘스트의 성공 여부나 다른 인물들과의 평판이 달라지는 등 높은 자유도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살해당한 부모님의 원수를 갚기 위한 여정을 담고 있고 초보 전사에서 반란군을 이끌어 헨리의 체험을 재미있게 즐겨보실 수 있을 겁니다. 출시 이후 이 주 만에 판매량 이백만 장을 돌파하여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기도 하였으니 중세시대의 현실적인 RPG를 찾는 분들에게는 취향에 맞는 게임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터모일. 십구 세기 미국의 석유 붐을 배경으로 석유를 채굴하고 판매하며 경쟁자들과 시장에서 성공을 목표로 하는 게임입니다. 매우 간단하면서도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게임이고 채굴한 자원을 적절한 시기에 판매하는 전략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전략적인 경영과 자원관리 조합으로 중독성 있는 플레이가 가능하면서도 투디 카툰 스타일로 귀엽고 아기자기한 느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반복적인 게임 플레이와 간단한 경영 때문에 부족한 모습도 보이지만 가벼운 경영 시뮬레이션을 찾고 계시다면 추천드릴 수 있으니 석유를 채굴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킬나이트. 빠른 반사신경을 필요로 하는 아케이드 기반의 액션 슈팅 게임입니다. 무기고에서 여러 강력한 무기를 획득하며 초자연적인 존재들을 처치하고 플레이어 내면에 깃들어 있는 악마를 길들이셔야 합니다. 세련되고 미니멀한 디자인과 복고풍 비주얼을 가지고 있고 빠르고 직관적인 top view 시점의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으니 액션 슈팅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킬나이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살아남아라 무도가. 뱀파이어 서바이버즈 스타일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홍콩 무술 영화의 감성을 결합하였고 성룡 영화에서 영감을 받은 캐릭터를 통해 다양한 무술 기술과 환경을 활용하여 몰려오는 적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최대 여섯 개의 무술 기술을 슬롯에 장착할 수 있으며 이 기술들은 순차적으로 자동 발동되고 기술마다 색상과 번호가 부여되어 있어 같은 색상의 기술을 연속적으로 배치하거나 번호 순서대로 배열하여 추가 피해나 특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략적인 기술 조합을 요구하고 있고 슈퍼마켓과 옥상 건설 현장 등 다양한 맵을 제공하고 있으며 각 맵마다 고유한 보스가 존재하여 공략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풍부한 콘텐츠와 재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돌연변이 특공대 닌자거북이 스플린터의 운명. 네 명의 닌자거북이 중 하나로 팀을 이끌며 악당들과 싸우면서 스플린터를 구하는 여정을 그리고 있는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투디와 쓰리디 요소를 적절히 섞은 셀 쉐딩 스타일로 만화적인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닌자거북이는 팬들에게 익숙하고 친숙하게 다가오며 로그라이크 장르 특성상 다양한 레벨에 도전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환경과 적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협동으로 할만한 게임을 찾고 계시거나 닌자거북이 아이피를 활용한 로그라이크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돌연변이 특공대 닌자거북이 스플린터의 운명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브리치웨이, 여러 메커니즘이 겹쳐서 전략적 깊이가 있는 roguelike deck building 게임입니다. 단순한 카드 던지기만이 아니라 자원 배분, 상대 카드 예측, 그리고 쿨다운 관리 등이 중요해서 한 수 한 수 생각하게 만드는 요소가 많습니다. 에스에프 우주 모험 감각이 잘 살아있으며 장비나 시스템 크루 설정 등이 테마와도 잘 어울립니다. 전투 중심 노드가 많은 편이고 여러 자원 배분과 카드 조합이 중요하여 전략성 깊이가 있는 편입니다. 우주 테마와 조합 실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반복 플레이와 전략적 깊이를 즐기는 유저분들께서는 roguelike deck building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프로스트펑크 투, 프로스트펑크의 후속작으로 전작으로부터 삼십 년 후가 배경이며 자원에 허덕이는 도시를 이끄는 지도자로서 새로운 자원을 찾으며 도시를 확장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전작에 비해 달라진 요소들에서 약간의 호불호가 갈리고 있으며 플레이 차이가 있는 편이라 관련 영상을 보고 구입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프로스트펑크라는 세계관을 가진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프로스트펑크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새티스팩토리, 자신만의 공장을 짓고 공돌이가 되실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중독성을 자랑하는 게임성과 주변 지인들과 같이 즐기기 좋은 게임으로 몰입도가 좋습니다. 공장 라인도 자동화시키고 총으로 외계 생물체도 처리할 수 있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새티스팩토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티메시아, 대만에서 개발한 인디 소울라이크 게임으로 소울 시리즈에서 느낄 수 있는 느낌을 전달받을 수 있으며 크게 어렵지 않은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게임 또한 스피드하게 진행되어 소울류 입문작으로 추천되며 적은 볼륨이 다소 아쉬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할인할 때 소울 입문작으로 괜찮아 보이니 할만한 소울라이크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티메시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리건 트레일, 아름다운 픽셀 아트 그래픽과 쓰리디 환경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시작 아이템 무작위로 정해진 스킬, 그리고 개성이 다른 아홉 가지 클래스로 일행을 조직하고 수백 가지 무작위 이벤트에서 선택에 따라 일행의 운명에 영향을 주는 등 언제나 새로운 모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뛰어난 art direction과 음악으로 향수를 부르면서도 스타일에 뒤떨어지지 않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으니 할만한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오리건 트레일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커스 앤 리소스 소비에트 리퍼블릭, 소비에트 스타일의 경제 시스템을 갖춘 도시건설 및 경제 시뮬레이션입니다. 자신의 소비에트 국가를 건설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수행하며 농업과 공업 인프라를 구축하고 자원 생산과 운송 그리고 경제를 관리해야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소비에트 블록의 분위기를 재현하였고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만한 도시건설 및 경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워커스 앤 리소스 소비에트 리퍼블릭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너로드, 일 인 개발로 만들어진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게임 자체는 재미있다는 평가가 많지만 아직까지 보완해야 할 부분이 많다 평받고 있으며 이 부족한 컨텐츠 요소들을 채워주기만 한다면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장르 중 갓겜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매너로드는 중세 영주의 삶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전략 게임으로 처음에는 작은 마을을 발전시켜 자원과 생산망을 관리하며 정복을 통해 영토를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할만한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매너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닉 프론티어, 소닉 더 헤지혹 시리즈 삼십 주년 기념작이자 삼 세대의 첫 작품입니다. 망작으로 평가받는 소닉 붐 시리즈와 로스트 월드나 포시즈보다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기존 시리즈의 틀에서 탈피하고자 하는 새로운 시도가 보인 게임입니다. 화려해진 보스전과 연출을 통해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펼칠 수 있고 진중한 스토리와 팬서비스 요소가 있는 편이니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소닉 프론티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던전스포, 악의 세력 지도자가 되어 기지를 확장하는 알티에스 게임입니다. 주기적으로 기지에 쳐들어오는 적들을 처치해야 하며 함정과 병력을 통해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병력을 모아 지하에서 지상으로 이동하여 적 세력들을 몰살시키고 공략하는 게임입니다. 디펜스에도 가깝다는 평가도 있으니 할만한 알티에스 장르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던전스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닉 슈퍼스타즈, 소닉 특유의 게임성과 분위기를 잘 살린 게임으로 테일즈, 너클즈, 에이미 캐릭터들을 사용하실 수 있으며 어릴 적 감성을 다시 한번 느끼기 좋은 게임입니다. 게임 난이도는 적절하다는 사람과 생각보다 어렵다 평하는 유저가 많았으며 쓰리디 그래픽으로 진화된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전작들에 비해 진화된 요소가 많고 보석마다 새로운 능력을 부여하는 시스템도 있다 하니 기존의 소닉의 매니아라면 소닉 슈퍼스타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트라인 파이브 시계 장치의 음모, 이 점 오 디 풍경을 새로운 캐릭터들을 활용하여 업그레이드된 퍼즐을 풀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 수에 따라 난이도 조정을 하고 적당한 액션과 퍼즐이 곁들여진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전작들에 비해 퍼즐 요소가 많이 늘어났으며 난이도도 제법 올라갔다는 평가가 많이 있으니 트라인 시리즈를 즐겨보셨던 분들께서는 트라인 파이브 시계 장치의 음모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섀도우 갬빗 저주받은 크루, 코만도스 스타일의 잠입 실시간 전술 게임입니다. 전작들과 차별화를 위해 저주받은 인간이라는 특수한 배경을 도입했으며 해적 테마를 배경으로 한 독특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주받은 해적 선원들로 이루어진 팀을 지휘하며 적진을 뚫고 임무를 수행하실 수 있고 팀원마다 고유의 능력과 특기가 있어 이를 적절히 조합하여 미션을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전략적인 깊이가 있는 게임이니 섀도우 갬빗 저주받은 크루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렘넌트 투. 렘넌트 프롬 디 애시즈의 후속작으로 에스에프 하드코어 액션 RPG입니다. 체계적이면서 부산한 원거리 근접 조합의 전투와 다크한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해주는 그래픽으로 멋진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낯설고 새로운 세계의 여정을 이어가실 수 있고 신화 속 생명체와 전투를 펼쳐 아이템 파밍의 재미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렘넌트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일리언 다크 디센트. 식민지 해병대를 지휘하며 대규모 오픈 레벨에 침투하는 액션 게임입니다. 다양한 클래스로 파티를 구성할 수 있으며 고유 능력과 장비 등으로 병사의 레벨을 올리고 전문화시킬 수 있습니다. 에스에프 공포 스릴러를 체험할 수 있게 특유의 분위기를 잘 조성하여 에일리언 시리즈를 좋아하신다면 취향 저격하실 수 있습니다. 전투 시스템도 완성도가 높은 편이니 에일리언 시리즈를 즐겨보셨다면 에일리언 다크 디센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쇼크. 우주의 심연에서 홀로 사력을 다해 싸우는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원작이 보여준 특유의 게임성의 새로운 에이치디 그래픽과 최신 경향에 맞춘 컨트롤 요소, 그리고 재정비한 인터페이스와 새로운 사운드 음악으로 리메이크한 작품입니다. 광기에 빠진 사악한 에이아이 군단에 맞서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고전 게임에 나름 성공적인 귀환한 작품이라 평가받고 있으니 할만한 액션 에프피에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시스템 쇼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킬링 플로어 쓰리. 이천백구십구 년 강력한 생명공학 기업이 만들어낸 실험 생물체, 이에 맞서 싸우는 nightmare가 되는 에프피에스 게임입니다. 전통적인 웨이브 디펜스 형식으로 진행되며 최대 오 인 협동 멀티가 가능하고 각 라운드가 끝나면 상점에서 무기 구매 및 업그레이드를 통해 마지막 라운드에서 보스전을 공략할 수 있습니다. 전작보다 훨씬 사실적인 고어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어 잔혹 연출이 강화되었으며 플레이가 가능한 다양한 클래스가 존재합니다. 수십 종의 근접 및 원거리 무기를 통해 시원한 슈팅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팀워크 중심 플레이를 통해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피에프에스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은 게임 할인 및 데이터를 통한 랭킹쇼 순위 추천 리뷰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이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